튼튼한 상시 사륜차 링컨 뉴 MKX입니다. 운전석 헤드램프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헤드램프와 그릴이 붙어있죠. 아주 제가 좋아하는, 맞아요.
천사의 날개 같구만.
이게 딱 천사의 날개 모양, 링컨의 약간 상징적인 그런 모양이죠. 보시면 앞범퍼도 지금 굉장히 커요. 크고 상처 없이 깨끗합니다. 본넷 부분 봤을 때도 이게 딱 눈으로 보기에도 튼튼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링컨 차량 보면은 <laughs> 커서 엄청 크고 튼튼한 차량입니다.
어, 맞아요. 묵직해 보여요. 무겁게 생겼어요.
조수석 헤드램프도 지금 깨진 부분은 없어요. 차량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이게 라이트가 굉장히 작게 느껴지네요. 그렇죠?
콩눈, 콩눈.
콩눈. <laughs> 조수석 휀다 쪽 도장 상태 깨끗하고, 타이어 봤을 때 지금 타이어 tread도 타이어 tread는 그래도 40% 정도 남아있어요. 18년도에 생산된 타이어이기 때문에 이거는 교체를 한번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사이드미러 보시면은 이게 크롬 부분에 살짝 까진 부분이 있네요. 앞문 쪽에는 큰 상처는 없습니다. 정말 티 안 나게 붓칠 잘 해놓으셨네요. 가까이서 보니까 보였어요. 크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 뒷문 쪽에도 살짝씩의 스크래치만 있고 큰 상처는 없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쪽에도 휠이 약간 가장자리 부분에 이쪽에 이렇게 상처가 조금 있습니다. 휀다도 매우 깨끗한 상태이고요.
어, 깨끗하네요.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지금 조수석 후미등 봤을 때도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하고 트렁크 lid도 굉장히 깨끗해요. 뒷범퍼에 감지 센서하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지 센서가 특이하게 여기 라이트 뒤에 들어갔네요. 그죠?
어, 그러네요.
여기에 콕 박혀 있네요. 신기합니다.
어씨, 헤드라이트 진짜 크다, 뒤에. 리어 라이트.
진짜 크죠?
앞엔 작은데 뒤에는 엄청 작네요.
앞엔 작지만 뒤엔 크다. 지금 라이트 감싸고 있는 크롬 몰딩 부분도 뭐 상처는 없어요. 그리고 운전석 뒤 펜다 쪽에 지금 주유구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휘발유 써 있습니다. 혼유주의. 그리고 뒤에 타이어 휠도 상처 크게 눈에 띄는 거 없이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뒷문 보셨을 때도 손잡이 깨끗하고 문 쪽에 문콕 확인되지 않습니다. 앞문 보셨을 때 미국 차들의 약간 특징이죠. 이렇게 번호키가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잘 사용 안 하시니까. 앞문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살짝씩 가까이서 봤을 때 확인되는 붓질 자국만 확인이 됩니다. 운전석 사이드미러는 지금 까진 부분 없이 깨끗하게 자리하고 있고요. 앞 휀다 쪽 역시 큰 상처 확인되지 않고 휠도 깨끗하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튼튼한 링컨 차량 내부 확인해 볼게요. 좋아!
지금 운전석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네요. 메모리 시트는 핸들 좌측 뒤편에 버튼 두 개의 자세 메모리 저장하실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은 전동 핸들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지금 핸들 보면은 핸들에 파워 핸들 끼워 놓으셨고요. 그 외에 뭐 가죽 찢어진 부분 없고 리모컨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센터 fascia 쪽 보시면은 매립형으로 지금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보시면 이게 공조 시스템이랑 이런 거 작동도 다 이 디스플레이에서 터치로 하시는 거고요. 정상적으로 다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휴대폰 블루투스 연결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센터 fascia 쪽에 버튼들 까진 부분 없이 깨끗하고 여기 터치로도 같이 조절을 할 수가 있네요. 보시면 이 채널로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안 그래도 큰 차 더 넓어 보이게 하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럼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뒷자리 탑승을 했는데요. 제가 이 armrest를 <laughs> 내리려고 했더니 이게 헤드레스트가 같이 내려오는 거예요. <laughs> 같이 내려옵니다. 좀 신선하네요. 얘는 이렇게 살짝 들어 올려주면은 컵홀더가 짠! 하고 튀어나옵니다. 컵홀더도 괜히 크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2열에도 열선 들어가 있고요. 2단계로 조절할 수 있도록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가 정말 굉장히 시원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뒷자리 탑승했을 때도 확 트인 개방감 느낄 수 있고요. 답답한 그런 느낌도 전혀 없습니다. 가죽도 푹신푹신하고 찢어진 부분도 없고 좋은 실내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링컨 차량입니다. 그럼 내려서 정보는 말씀드릴게요. 헉, 나 이거 사고 싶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차량 링컨 뉴 MKX 3.7 상시사륜 차량이었고요. 2013년 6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95,000km 주행한 휘발유 차량이고요. 소유주 변경 2회 있었던 차량이에요. 사고 이력 없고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우모터스에서 판매하는 차량 가격은 1,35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 마음에 드시는 고객님께서는 지금 바로 1811-9646으로 연락주세요. 오늘 함께 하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